자, 요한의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백부장의 종의 병을 고치고 또 아들을 살려내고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는데 18절에 보니까 그 이전에 기사를 보니까 이거를 요한에게 알려줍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지금 요한은 감옥에 있는데 거기 가서 이렇게 이렇게 한다 이렇게 알려줍니다. 그때 요한이 제자들에게 예수께 가서 질문하라고 말씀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오시리가 당신입니까? 우리가 당신 다른 사람을 기다려야 합니까? 이렇게 물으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라고 시킵니다. 세례 요한이 그의 제자들에게 그렇게 얘기한 거예요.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이 밖에서 이런 기적들을 행하신다 이렇게 말을 하니까 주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이 주님께 가서 물어보라, 당신이 정말 메시아가 맞냐, 그렇게 말씀했다는 것입니다. 왜 그것을 물어보라고 했냐면 아마도 주님을 의심했기 때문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수가 메시아라는 생각이 흔들렸단 말이죠. 그렇지 않으면 그걸 물어보라고 할 리가 없겠죠. 여러분, 세례 요한이 누굽니까? 예수님에게 세례를 베풀었던 사람이잖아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에게 직접 세례를 줄 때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고 성령이 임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죠. 특별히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자라고 성경은 그에게 이야기하고 있고, 예수님은 특히 세례 요한에게 여자에게서 난 자 중에서 가장 큰 자다 이렇게 칭찬했던 인물이기도 합니다. 아니, 그런 세례 요한이 어떻게 주님을 의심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세례 요한이 하라고 했던 질문이 더욱더 의아하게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당신이 메시아입니까? 이걸 물으라고 했을까요? 무엇이 그로 하여금 예수님이 메시아됨을 의심케 했고 흔들리게 했을까요? 두 가지 이유를 한번 찾아볼 수 있는데 우리의 신앙의 타산지석으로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다른 것을 극복하지 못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세례 요한이 생각했던 메시아 예수와 진짜 메시아 예수가 달랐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이 생각했던 사역과 세례 요한이 생각했던 사역이 달랐어요. 예수가 생각했던 하나님 나라와 세례 요한이 생각했던 하나님 나라가 달랐던 것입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이 뭐냐면, 메시아가 오시면 실제적으로 로마의 식민지에서 벗어나서 이스라엘이 다윗 시대처럼 완전히 회복되고 이 다윗 왕국의 영광을 재현할 것으로 생각했어요. 그래서 메시아가 오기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은 뭐냐? 아마 세례 요한이 가지고 있었던 메시아관 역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과 별반 다르지 않았을 겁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많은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따라다녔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자기들의 생각과 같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제가 선포하는 말씀과 여러분 다르면 어떻게 돼요? 떠나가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나요? 이게 다르면 하나가 될 수 없잖아요. 만약에 세례 요한이 백성들과 다른 메시아관을 가지고 있었다면 절대로 세례 요한을 따라다녔을 리가 없죠. 이사야, 예레미야 보십시오. 안 따라다니잖아요. 왜냐하면 일반 백성들이 생각했던 것과 다른 얘기를 하니까. 여러분, 특별히 지난번에 우리 한번 같이 묵상했었지 않습니까? 예레미야의 경우는 정반대의 메시아야 이 구원관을 선언합니다. 선포해요. 망해야 산다. 항복해야 산다. 포로로 끌려가야 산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누가 따라다녀요? 다 죽이려고 그러고 다 안 따라다니잖아요. 세례요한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다는 것은 그들과 생각이 같았기 때문이죠. 비전을 선포할 때 같은 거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행동과 현실의 대처는 예레미야처럼 많은 사람들의 상식과 맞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불의의 축 로마와 맞서 싸울 줄 알았는데 그렇진 않고 죄인들과 어울려서 다니고 밥 먹고 세리의 집에 가서 잠자고 완전히 현실을 외면하는 것처럼 보였단 말이에요. 예수님의 사역이 틀려 보였던 거예요. 달라 보였습니다. 여러분, 의심하지 않고 확신 가운데 나가려면 이 다름을 극복하셔야 돼요. 다른 거. 다른 것을 극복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례 요한이 꿈꾸던 하나님의 나라는 아마도 로마의 탄압이 없는, 억압이 없는, 그래서 하나님을 잘 믿을 수 있는 그런 나라를 꿈꿨을지 모르겠습니다. 정치적으로 해방된 이스라엘을 꿈꿨어요. 죄를 짓지 않고 살 수 있는 그런 나라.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꿈꾸었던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나라예요. 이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꿈꾸는 하나님 나라는 어떤 거죠? 편안하게 사는 나라 아닌가요? 불편함 없이.
근데 예수님이 꿈꾸던 하나님 나라, 예수님이 선포했던 하나님 나라는 그런 나라가 아니었단 말이에요. 불편이 있고 전쟁이 있다 하더라도 평안이 실현되는 샬롬의 나라예요. 샬롬의. 원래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것을 회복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 되는 나라. 여러분이 지금 꿈꾸는 나라는 그런 나라가 맞나요? 지금 그 나라를 향해 가고 있나요? 아니면 세례 요한이 당시 유대 사람들이 꿈꾸던 그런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고 있나요? 그럼 다르지, 달라요. 그러면 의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주님과 다름의 문제를 넘어서지 못하면, 이걸 해결하지 못하면 신앙생활할 때 굉장히 많이 넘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많이 넘어지는 문제가 이 다름의 문제예요. 다름의 문제. 나와 다르다는 거예요. 내 계획과 내 생각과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의할 수 없고 동역할 수 없다는 거예요. 내 생각과 다른 것을 하자니 기쁘지 않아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거 아니에요? 그 문제잖아요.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니에요. 그죠? 다른 거지 틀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 신앙은 반드시 순종이 필요해요. 순종하지 않으면 나와 다르다고 치받는 거예요. 내가 맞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순종은 뭐냐면 주님께서 이렇게 권면하시는 건데, 너와 내가 다르니까 너 혹시 나의 길에 같이 동참해 보지 않겠니? 이게 순종의 권면이에요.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주님과 많이 다르시지 않습니까? 외치는 것도 다르고 받아들이는 것도 다르고 내가 생각했던 것도 다르고, 그래서 주님께 별로 관심이 일지 않죠. 주님의 나라의 일에 별로 동참할 생각이 없어요. 왜? 나와 다르기 때문에. 이 다름의 문제를 돌아서지 않으면 아무리 엄청난 세례 요한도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흔들리고 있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이 세례 요한이 의심하고 흔들렸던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 그게 바로 상황 때문입니다. 어려운 상황. 지금 세례 요한은요, 감옥에 갇혀 있거든요. 감옥에 갇혀 있는데 이 상황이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의 마음속에는요, 이 어려운 상황에 대비해서 믿음의 기대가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들이 제자들이 와서 막 보고하는데 뭐 병자 살리고 뭐 난리예요. 뭐 죽은 자도 살리고 막 그렇게 했다고 하는데 정작 옳은 일을 하고 있는 세례 요한에게는, 여자에게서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라고 칭찬까지 했던 세례 요한에게는 그 어떤 구원의 조치도 조그만 기적도 베풀어 주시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저는 성경을 읽을 때 그게 굉장히 궁금하더라고요. 한 번도 세례 요한과 대면하신 적이 없어요. 세례 받을 때 빼놓고. 특별히 이 세례 요한이 옥에 갇혀 있다고 할 때 구해주시지 않았을까요? 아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서 이렇게 큰 자가 없다고 칭찬까지 하셔놓고는 왜 외면하셨을까요? 세례 요한은 이런 주님의 모습을 볼 때 굉장히 섭섭했을 것이고 굉장히 실망했을 게 뻔합니다. 아마도 이런 마음이 없지 않아 있었을 겁니다. 게다가 폭군, 자기를 가뒀던 폭군 헤롯에게는 어떤 심판도 하지 않으셨어요. 게다가 예수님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던 로마에 대한 어떤 심판도 이스라엘 백성들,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어떤 심판도 내리지 않았어요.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살리시고 그렇단 말이에요. 세례 요한은 이 상황 속에서 주님을 이해할 수가 없었던 거죠. 여러분, 상황을 이기지 못하면 이렇게 의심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세례 요한조차도 자기에게 두려운 직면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을 온전히 바라보는 것에 실패했습니다. 여러분, 상황이라는 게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여러분, 계속 내 것을 주장하게 되면 실족하게 되는데, 계속 내 상황을 붙들고 있으면, 내 상황에 매몰되어 있으면 그 누구나 회의하게 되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세례 요한은 극심한 고난에 빠지게 되어서 의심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풀리지 않는 환경들, 풀리지 않는 상황 속에 계속적으로 의심으로 나갔던 것입니다. 이 고난의 상황이라는 게 이렇게 힘든 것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래서 이 상황을 볼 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방법은 딱 한 가지인데 말씀 붙드는 방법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말씀 안에 진짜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말씀 속에 고난의 상황을 주시는 하나님이 설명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어려운 상황을, 고난을 겪을 때 자꾸 다른 것을 기웃거리게 되면, 다른 사람의 말을 자꾸 듣게 되면, 세례요한처럼 그들의 제자의 말을 듣게 되면 주님에 대해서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상황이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그럴 때 계속 말씀으로 나가셔야 돼요. 제가 너무 많이 하니까 이제 별로 감동이 없이 들리죠.
오늘 성경 말씀에 이런 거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인지하는 방법. 이 세례 요한이 그런 얘기를 전하니까 예수님께 물으니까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에게 가서 전하라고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우리 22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이거를요, 헬라어 원문으로 보면 두 개의 문장으로 나눠지는데 이런 겁니다. 뭐냐면 예수를 인지하는 방법, 메시아를 인지하는 방법이라는 게 뭐냐면 행하신 일을 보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행하신 일이라는 게 뭐냐면 맹인이 걷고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걷고 나병 환자가 깨끗해지고 귀먹은 사람이 듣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을 보는 게 아니라 두 번째 문장이 뭐냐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다. 이 메시아를 인지하는 방법이라고 예수님이 세례 요한의 제자들에게 말해주고 그것을 가서 전하라는 거예요. 메시아는 행위가 아니라 복음이라고 말씀하고 계신다, 그 말이에요. 표적은 결국 복음을 증거하는 수단이지 표적 보지 말고 복음을 봐야 할 게 아니냐, 이 말을 갖다 전하라고 얘기해 주신 거예요. 이런 그 위에 보면 이런 말이 있잖아요. 우리 20, 그렇죠? 밑에 23절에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나로 말미암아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실족하는 경우가 어떤 경우냐면 예수님을 자꾸 표적으로 보는 경우예요. 오늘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은 자가 복이 있는데 그러려면 나를 말씀으로 봐야 한다는 거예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왜 성경은요, 세례 요한이 되게 큰 자인데, 여인이 난 자 중에서 가장 큰 자인데 왜 이런 좋지 않은 점을 기록하고 있을까? 이런 거는 빼야 되잖아요. 그래야 세례 요한이 여인 중에 가장 큰 자이고, 뭐 나는 흥하여, 너는 흥하였고 나는 쇠하여 하리라, 이런 말이 맞아떨어질 텐데 이런 문장에 이런 성경에 들어가 있으면 세례 요한이 변변치 않지 보이죠. 변변치 않아 보이잖아요. 이거 다 빼버려야 되는데 왜 성경은 이 세례 요한의 좋지 못하는 이 치부를 굳이 기록하고 있는 것일까요?
성경의 의도는요, 이 세례 요한의 기사를 드러내면서 우리에게 의심하는 신앙 하지 말자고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세례 요한의 당신이 메시아냐, 이 주님을 의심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 이 세례 요한은요, 의심하는 게 아니라 성장하는 거죠. 여러분, 정말 불신앙은요, 의심이 아니라 불의를 선택하는 겁니다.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우리 신앙 중에 의심하는 것은 불가피합니다. 전혀 의심이 없나요? 의심하지 않는 것을 의심한다 그랬잖아요. 우리는 의심함으로 신앙이 시작되는데 이 불신앙의 척도는 의심이 아니라 사실은 주님을 향한 무관심이에요. 이게 불신앙이거든요. 다른 말로 하면 불신앙, 주님을 향한 관심, 무관심의 다른 말은 자기에 대한 관심이에요. 이게 같은 말이거든요. 주님을 향한 무관심의 같은 말, 자기를 향한 관심이에요. 여러분, 이게 불신앙이라고요. 주님을 향해 의심하는 것을 불신앙이라고 얘기하지 않고 결국 주님을 향한 기대, 관심, 확신, 이게 신앙인 거죠. 오늘도 우리는 의심하게 됩니다. 의심으로 신앙을 시작하게 되는데 처음에는 긴가민가 했는데 나중에는 확신으로 성장하는데 여기 의심으로부터 출발해요. 처음에 교회 오는 사람이 확신하는 사람은 없어요. 의심을 하는데 주의 말씀을 붙들므로 말미암아 그 의심이 확신으로 바뀌어가는 것을 보는 것입니다. 진짜 불신앙은 뭐냐면 신앙이 가면 갈수록 계속 주님에 대해서 무관심, 같은 말, 자기에 대한 관심이 커지는 거예요. 이게 불신앙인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례요한이 지금 이 의심의 기사가 성경에 기록된 이유는 야, 세례요한이 진짜 신앙이 형편없다 이 얘기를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 세례요한에 대한 평가는 똑같아요. 여자가 낳은 자들 가장 큰 자이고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자이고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은데 왜 세례 요한이라고 할지라도 이런 불신앙의 의심의 모습을 적어놨냐면 제가 지금 드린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요. 아무리 신앙이 확고한 자라도 의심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그 의심이 불신앙이 아니라 우리 세례 요한은 이 의심이 나중에 확신이 되고 또다시 성장의 발판이 되지만 진짜 불신앙의 사람은 예수님에 대해서 무관심한 바리새인과 서기관 같은 사람. 신앙을 얘기하는데 주님에 대한 관심이 없어요. 오로지 자기 관심이에요. 오늘 이야기를 여러분께 들려드리면서 오늘도 한번 진짜 주님의 복을 누리고 주님의 능력을 누리는 자가 누구인가, 제가 그분을 소개하는 것입니다.
주님께 관심을 가지고 주님과 연합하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나라를 이루려고 하는 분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23절의 말씀처럼 주님 때문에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복된 사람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도 이 자리에 왜 나오셨습니까? 오늘 읽진 않았지만 그렇죠. 무엇을 보려고 나왔냐? 25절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자냐? 그렇다면 궁궐로 가라. 왜 교회 왔냐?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해요. 교회 왜 왔냐? 너무 돈이 없어 힘들어서. 그럼 은행으로 가라. 교회 왜 왔냐? 너무 아파서. 이건 병원으로 가라. 여기 왜 왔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을 보려고 왔냐? 그러면 궁전으로, 궁궐로 가라. 여기 잘못 왔다. 여기는 광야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보고 메시아를 메시아로 보고 우리의 삶의 다름과 상황 속에 빠져서 의심하며 흔들리는 삶이 아니라 오히려 잘 알아감으로 또 상황 속에 빠져 허덕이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통해 주님을 만나는 것으로 오늘 주님을 만나는 귀한 신앙을 이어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기 기준으로 보지 마시고. 제가 목회하다 보니까 그런 분들이 좀 있어요. 교회는 이래야 한다라고 자꾸 얘기하시는 분이 있어요. 어떤 분은요, 교회의 규모가 300명이 넘으면 안 된대요. 왜 그러냐 그랬더니 충분한 교제를 할 수 없다나? 300명이 넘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또 교회란 모름지기 구제를 해야 된다고 또 얘기합니다. 어떤 분은요, 교회란 산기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금식해야 된다고 말하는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와 맞지 않으면 다 가짜예요. 다 사꾼이고 인정할 수 없고 그래서 의심이 되죠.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다르지 틀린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방법과 세례요한의 방법이 달랐고 하나님의 길과 여러분의 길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다름을 인정하려면 말씀을 붙드셔야 돼요. 상황에 빠지지 않으려면 말씀을 붙드는 길밖에 없어요. 오늘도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 주님께 집중해서 달려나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 또 믿음으로 세우는데 기묘하게 쓰임 받는 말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한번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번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23절에 나오는 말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게 복되다고 말씀하셨어요. 복되는 방법, 여러분이 복받는 방법 어떤 것이냐? 주님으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는 겁니다.
주님으로 인하여 실족하지 않으려면 주님의 본질을 붙잡는 거잖아요. 이상한 거 자꾸 붙잡으면 자꾸 자꾸 실족해요. 세례요한처럼 의심하고 실족한단 말이죠. 그거는 복되지 않다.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새겨보면서 우리가 다 복받기를 원하시잖아요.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를 원하는데 주님을 잘 알아서 다름을 인정해드리고 순종하고 상황 속에 매몰되지 않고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고, 그때 복이 있다 그 말이에요. 결론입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 한번 생각하시면서 우리 인생 가운데 복이 넘치시기를 기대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을 가지고 우리 한번 같이 결단하며 기도하시면서 나가시겠습니다.